안녕하세요. 오늘은 키보드는 왜 ABCD 순서가 아니라 QWERTY 쿼티 자판인 걸까요? 우리가 현재 쓰는 키보드는 QWERTY 방식입니다. 늘상 처음부터 이 키보드를 써왔기 때문에 별로 불편한지도 모르고 살았지만 사실 자세히 들여다보면 어떠한 규칙이 있는 것 같지도 않고 그렇다고 되게 편한 것 같지도 않습니다. 스마트폰 중 QWERTY 방식이 아닌 자판 입력 방식도 있는데 그걸 쓸 때도 별로 불편하지 않더라고요. 그런데도 무려 1873년 미국 회사 레밍턴에서 이 QWERTY 방식의 자판을 개발하여 보급하고 주류를 형성한 다음에 약 150년 동안 엄청난 과학 발전이 있었음에도 유독 이 QWERTY 자판만은 그대로 독보적인 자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DHIAT 방식이라는 더 효율적인 키보드 입력 방식이 있었는데도 말입니다. 그럼 왜 우리는 아직도 QWERTY 방식을 쓰는 걸까요? 가장 큰 이유는 말 그대로 원래부터 이걸 써왔기 때문입니다. 1985년 발표된 폴 데이비드의 쿼티 자판과 관련된 짧은 논문에서 저자는 이를 두고 경로 의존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우리는 과거 궤적과 경로의 영향을 강하게 받는다는 뜻입니다. 과거는 현재를 통해 미래로 침투한다 라는 말이 떠오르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사소해 보였던 자판기를 통해서도 우리는 과거의 나와 현재의 나를 사색하여 미래의 나에 대해서도 유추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그게 쉽지만은 않지만 다행히 우리 인류에겐 참 좋은 취미이자 습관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여행. 여행에서의 사색과 유추를 통해 우리는 쿼티 방식에서 벗어난 새로운 방식의 인생 경로를 만들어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오늘 준비한 꿀지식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더 재미있는 꿀지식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 말하기 듣기 놀기 쉬기 말듣놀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